어, 캐릭터의 포인트요. 아. 그래서 제가 처음 이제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부터 어, 잘 묘사가 돼 있었던 캐릭터였고요. 어, 대사 하나하나에서도 그 정재철이 어, 제일 첫 번째로 이제 말을 좀 더듬는 어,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시나리오 받았을 때부터 대사 정재철은 그랬고요. 그리고 사실 되게 뭐, 어, 악역이지만 어, 나쁜 놈, 아주 위험한 놈, 뭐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되게 이상한 놈으로 저한테는 <laughs> 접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얘가 무슨 생각을 갖고 이러는지 어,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결론은 자기 생존을 위한 예, 어, 그런 방도가 그렇게 나쁜 식으로 접근이 된 것 같고, 어, 오직 생존을 위해서, 예, 자신만을 위해서 어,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어, 놈이구나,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이 됐던 것 같아요. 예, 그런 식으로.